우리가 이거 하는 얘기지만 이 양반은 이 양반대로 자기 교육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어, 있는 금전 땅에다 묻지 마시고 풀어보시라 이 말입니다.
음. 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어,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선생님 저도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은요 제가 선생님께 어, 어느 한 분 그리고 또 한 분 이렇게 두 분의 사진을 보여드릴 거예요.
네. 음. 네.
이분이 어떤 분이신지는 제가 공개하지는 않을 거고요.
네.
어, 선생님도 아마 처음 보는 얼굴이실 건데 어, 시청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자막과 함께 이분이 어떤 사람이다라고 정보를 제공하고 선생님이 그 기운에 대해서 어떻게 이야기를 해주시는지 한번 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네. 음. 네네.
일단 먼저요, 요분 사진, 사진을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받아갖고 해도 돼요?
네네네.
음. 나이 아세요?
나이는 저희가 공개하지 않을게요.
음, 음. 아, 이분은요, 음, 이 관상을 보면 굉장히 얄팍하잖아요.
네.
근데 이 양반은 정치에, 어? 정치 일을 하신다든가, 또 앞에 미래를, 미래를 보는 분이야.
음, 네.
미래를 보면서 자기 개인의 사업을 하잖아요. 사업을 하는데 사업을 좀 이름나게 해요. 어? 사업을 이름나게 하는데 지금 굉장히 힘이 듭니다. 힘이 들으니까 어, 지금 나이는 이제 성도 잘 모르잖아요.
어,
관상을 보고 얘기를 하는데 어, 사람을 잘 골라서 써라. 그런 게 나와요.
음, 네네네.
그리고 또 내 개인으로 금전이 있어도 외국 쪽으로 이런 쪽으로 투자를 하지 마시고 어, 자기 그 마음먹은 게 있을 거 아닙니까?
네네.
마음먹은 게 있는데 우리나라를 위해서 많이 좀 도와줬으면 어떻겠나. 그 얘기가 나오고 어, 지금은 조금 숨이 찹니다.
아, 아,
지금은 숨이 차니까 구설수에 많이 올라가는 저기 수전이니까 좀 조심을 좀 많이 하셨으면 좋겠다 그럽니다.
예. 어, 그러면 그 사람의 지금 현재 보고 계신 이분의 사진 속에서 느껴지는 기운은 그렇게 되는 거고, 사실 이분에서 느껴지는 것들 중에 아까 전에 얘기해 주신 게 사업적으로 우리나라를 위해서 조금 더 많이 신경을 써주세요 라고 해주셨는데, 정확하게 어떤 뜻으로 저희가 받아들이면 되나요?
음, 음. 아, 지금 우리나라가 어렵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더불어 돕고 가자 하는 뜻이거든요. 더불어 돕고 가자 하는 뜻인데 우리가 이거 하는 얘기지만 이 양반은 이 양반대로 자기 교육이 있을 거 아닙니까?
어,
그러니까 어, 있는 금전 땅에다 묻지 마시고 풀어보시라 이 말입니다.
음, 아, 그렇다면은 이분이 사업을 좀 크게 하고 계신다라는 느낌인 거죠.
예, 예.
어, 그래서 지금 힘든 사람들을 위해서 돈을 좀 풀어라.
예, 예.
예를 들어서 일자리를 조금 더 내주어라.
예.
어.
건방지다고 하시지 마시고 그런 걸 느낌이 그렇습니다.
<laughs> 네. 아, 자, 그리고 제가 한 분의 사진을 조금 더 보여드릴게요.
예.
자, 요 분입니다.
젊은 분이네.
네.
음. 젊은 분인데 공부를 많이 해야 돼요.
아, 그래요?
예, 이 사람은 회계사 같은 거, 예, 내가 말을 할 줄 모르는데 회계사나 가리키는 사람이에요.
음,
그러니까 어, 사업적으로 이제 회사의 직원이라 하면 감투를 쓰고서 이렇게 회계하고 가리키는 사람이며, 또 자기가 또 개인으로 헤쳐나가면서 어, 사무실을 갖고 앉아서 어, 변호사 행세도 하고, 그, 예, 풀어주면서 남을 위해서 풀어주면서 어, 자기 가진 지, 재주를 다 풀고 가는 사람이라 그래요.
어, 네네네. 아, 뭔가를 풀어주는. 네. 어, 어,
그러니까 만인의 재주를 가졌다 그러거든요.
어, 네네네네.
음. 이 사람은 그렇게 나오고, 나이가 이제 조금 더 먹으면은 금전도 좀 만지는 형국이고, 또 밑에 사람이 많습니다.
어, 오,
왜 많으냐? 회계사다 보고 풀어주다 보니까 이 알라고 들어대는 사람들, 예, 알기 위해서 이 사람을 앞에다 세워놓고 듣고 싶어하고 알고 싶어하고 그런, 그런 현상이에요.
예. 뭔가를 알기 위해서. 네, 네. 어,
그러니까 제가 보는 거는 그렇게 나오니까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예, 예. 선생님, 제가 지금 입이 좀 근질근질거려서.
응?
<laughs> 제 입이 좀 근질거려서.
예.
첫 번째, 일단 핸드폰 제 거 주시고, 첫 번째 보여드린 사진 속 주인공은요, 지금 현재 대한민국 기업인으로서, 기업인, 씨제이 회장 사진을 제가 드렸었어요.
예. 예. 응? 예. 예.
그래서 두 번째 사진은 조금 생소하신 분이실 수도 있어요.
예. 예.
지금 유튜버로서 굉장히 많은 활동을 알고 있는데, 선생님 말씀 중에 정확하게 맞아떨어졌습니다.
예. 예. 예.
바로 뭔가를 알려주는 유튜버예요.
예.
예를 들어서 사람들이 댓글로 이것도요 저것도요 해서 막 찾아서 이거 좀 파헤쳐 주세요 하면 그 양복 입은 모습 그대로 진짜 찾아가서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것을 다 회계사처럼 다 보험회사 네, 그런 것처럼 다 일일이 다 파악을 해서 유튜브 방송으로 사람들한테 알려줘요.
예. 회계사야. 응. 예.
네.
그럼 맞았어요?
네, 네.
응.
정확하게 맞아떨어졌습니다.
<laughs> 그래서 밑에 사람이 많다 그러지 않습니까?
<laughs> 네. 맞아요. 너무 좋아하니까 말도 정말 잘하고 그리고 설명도 알아듣기 쉽게.
응.
선생님은 지금 제가 보여주신 두 분의 사진을 보고 아는 분이 아니셨잖아요.
네네.
그러면 실제로 이런 의뢰가 들어올 수도 있거든요. 선생님 사진을 하나 들고 오고, 예를 들어서 제가 잃어버린 아들이었습니다. 어렸을 때 사진을 선생님께 보여주면서 혹시 지금 사람 안에 있는지 알 수 있을까요? 해도 선생님은 점을 봐주시는 거죠.
예, 예, 예. 예, 집어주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선생님에게 얼굴 그리고 사진만 보고도 기운을 정확하게 판단하실 수 있다고 하시니까 궁금하신 분은 우측 상단에 선생님 전화번호 꼭 확인해 주시고 상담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전화 주세요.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